자,
자, 김원식 oppicial 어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다들 너네 채널 소개할게.
어, 안녕하세요, 극장입니다. <laughs> 네? 내가 언제 그렇게 했어? 지금 저희는 어딘가 가고 있나요?
그렇게 시작 안 해 우리는.
아, 그래. 그럼 어떻게?
그렇게 다짜고짜 무슨 어. 촬영 처음 하는 사람처럼 막, 막 긴장돼가지고 저희 어디 가고 있죠?
어, 어, 어.
이런 멘트 안 해 우리는.
그럼 형이 진행해봐.
어. 자, 우리가 어디 가고 있냐면요,
<laughs> 똑같잖아.
유튜버의 자동차를 소개합니다. 오늘 이, 이 화예요.
아, 벌써 이 화예요? 아하.
오늘은 좀 특별하게 일국이 편입니다.
아, 저것도 어떻게 또 아시고, 차 뽑은 거 어떻게 아시고.
아, 오프닝 오프닝부터 이렇게 같이 하는 건 또 처음이거든요.
아니, 근데 이거 내 람보르기니 공개해도 되나?
아, 벌써 차 이름 얘기하면 어떡해.
아, 아 미안. 근데 나 이거 진짜 형 이거 회사랑 얘기 안 된 건데.
어, 어. 아, 그 살짝만 보여줘. 자, 여기 람보르기니 있거든요. 슈! 크록스, 크록스, 크록스르기니. 예, 잘 뛰어다니시잖아요.
나 이제 갈까, 형? 이제 아,
<laughs> 제가 지금 오늘 촬영하러 가는 길에 일국이가 옆방에서 꾸덕꾸덕 기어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니까 마주쳤어. 이게 몰래 촬영하고 빠지려고 했는데 마주쳐가지고 물렸습니다 지금.
<laughs> 너 오늘 못 찍었냐?
나 오늘 삼겹살 먹기.
오피셜에서 한 거 아니야?
그거 보고 바로 빨았어 내가.
우와.
그 집에서 내가 바로 구워 먹었어요.
그 집에서 그대로?
그대로 그냥.
하여튼 거의 운 좋게 일국이 만나가지고 지근하게 가서 담배나 한 대 피고.
예. 네. 아, 근데 이거 지금 뭐 밝기도 신경 안 쓰고 그냥 <laughs> 찍어버리네.
아, 진짜 나는 이게 유튜버라고 봐.
어. 형 진짜 너무 대충 하는 거 아니야 이거는?
아, 이게 뭐 대충이야.
너무 날로 먹는다.
보시는 분들은 어머 구도가 바뀌었다 하면서 즐거워하셔 이거.
네. 아, 근데 오늘 게스트를 제가 살짝 들었는데 조회수가 지금 폭발할 것 같은 좀 예감이 드는데, 예상한 조회수가 있는데 오늘 이 영상 오피셜을 또 분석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일 일 전 삼만 오천입니다.
나 진짜 너무 기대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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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좀 높게 본다.
<laughs> 형은?
저 예상해볼게요. 한 시간 오백구십이, 세 시간 어, 천이백, 그리고 일 일 뒤 만 이천.
음. 어. 형 그 정도면 조용히 영상 지워도 돼?
나 그렇게 되면 조용히 지울게.
<laughs> 내가 볼 때 그 정도면 피디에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자, 일단은 만나고 다시 찍을게요.
알겠습니다.
자, 오늘 레전드 잔바리 유튜버 만나러 왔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분을 어떻게 섭외를 했어요?
아, 이분은 제가 카카오톡 데이터도 아까워서 문자로 섭외했습니다. 자, 레전드 잔바리 유튜버 <laughs> 조회수 만 오천의 주인공 도징징입니다.
예!
아, 농이고요. 제가 왜 오늘 도징징 형을 섭외했냐면은 저의 두 번째 꿈의 카, 이쁘다고 생각한 에스유브이 top 투 중에 하나인 그 자동차를 소유하고 계십니다. 그건 어떻게 된 거예요? 형 원래 개똥차 타고 다녔잖아요.
포르테.
아니, 포르테는 어디 갔어요?
포르테 팔았죠?
어.
칠십만 원.
아니, 근데 자기소개부터 해야지.
안녕하세요.
<laughs> 예.
김원식 오피셜에 처음으로 인사드리는 도진선, 도징징입니다.
아, 정말 제가 좋아하는 형이고 동생들이 제일 만만하게 보는 형 일 위.
아, 그런가요? 본인 맘대로? 아, 처음 듣는 얘기인데. 아, 어제 좀 이어서 얘기를 하자. 그 포르테를 팔았는데 칠십 나왔어요.
자, 소개. 예. 형, 그 철값이잖아요, 그러면.
그때 내 핸드폰이 백사십만 원.
포르테 두 대면 핸드폰 하나.
어. 내 핸드폰보다 싸네요.
아, 진짜로.
어.
그 썰 하나 풀자면 창문이 안 올라갔어 가끔. 그래서 친구를 태우고 집에 가고 있는데 축구 끝나고 너무 더워 창문 열고 가고 있는데 마침 비가 오는 거야.
어. 어.
아야, 문, 문 닫어. 근데 내가 안 닫히는 거야. 어, 비 계속 맞는데 문 안 닫혀서 라는 차였어요.
<laughs>
진짜로.
오, 되게 재밌는 썰일 줄 알았는데 끝이에요?
음, 네.
이 자동차 소개하기 전에 미리 얘기해드리자면 요거는 그 돈씩 안 듣는 차예요.
국내 판매량 일 위.
이천이십오 년도 판매량 일 위. 자, 예를 들어 제가 티볼리 사잖아요.
네.
그 돈이면 보태서 셀토스 사지, 그 돈이면 보태서 투싼 스포티지 사지, 이런 얘기 나오지만 요 차를 샀다? 오, 잘 샀다 라는 얘기를 듣는 자동차.
음, 국민차죠.
네, 바로 갈까요?
네. 아, 가요? 좋아요.
네. 와! 이 돈이면 신일국 사지.
네, 저한테 앵글을.
잔바리 중에 진짜 잔바리.
<laughs>
레알 잔바리.
아니 근데 저랑 같은 샷에 잡아주지 말아주세요.
아, 왜, 왜, 왜?
몸값 떨어져요.
너 몸값은 있냐?
그 일 인 제가 조만간 일 인 유튜버들 모임 한번 만들려 하거든요. 두 분 필참입니다.
이 중에서 제가 왕입니다, 아직은.
아, 그치, 그치.
구독자로서.
구독자로 왕이지.
네. 야, 김동무도 불러.
근데 제가 봤을 때 오늘 자동차 소개하는 것보다 이렇게 셋이 입턴하는 게 좋아서 저랑 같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오늘 쉬는 컨텐츠야.
예. 예.
저희가 올 때 이거 영상 조회수를 서로 예상을 해봤거든요.
아, 예상했나?
지금 잘 나오잖아요, 조회수가. 근데 원식이 형이 네.
내가 내가 보기에 구독자 그 보뷰 산 거 같아.
그 제가 오늘 도징 차편 조회수를 예상해봤는데 음. 정확히 일 일 전
아우, 씨, 치지 마라.
정확히 일 일 전 삼만 오천 회.
일 일 전 삼만 오천.
에이! 야, 삼만 오천 원 넘어가지 국민차인데.
국민차인데 그 도징징의 자동차.
아이, 뭔 소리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결론을 내린 게 썸네일의 형을 모자이크 처리하고 신일국의 자동차로 가던지.
안 나오. 야, 이 새끼 다음에 똑같아. 얘 여자 없으면 컨텐츠 안 나오네, 조회수. 예빈 씨, 그 사람 넣어야 돼, 얘는.
예.
아, 맛있다. 긁혔다.
<laughs> 긁혔다 지금 긁혔다.
야, 나 안 긁혔는데? 나 진짜 안 긁혔는데?
야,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잠깐 그대로 계셔주세요.
나 안 긁혔는데?
그리고 광각으로 따지면 우와, 맛있게 생겼다.
와, 다라, 다라이 살벌하다.
자, 이제 니주 그만 깔고 바로 가겠습니다. 형 번호판 나와도 되죠? 어차피 형 잔바리 유튜버니까. <laughs> 기아 소렌토입니다. 아, 근데 이건 솔직히 깔 수가 없다.
아, 솔직히 멋있잖아.
아, 이거 솔직히 멋있어. 그리고 블랙인데 휠까지 블랙으로 가서 이거는 파노라마 선루프는요?
아씨, 이따 들어가 보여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기가 막혀. 멀리서 보면 와, 진심 이거는 국산차 느낌이 아니다.
예. 아, 이건 진짜 국산차 느낌 아니야.
진짜 디자인 잘 나왔어요.
이 뒤에 요거 약간 요거 약간 진짜 잘생긴 남자가 왁스로 머리 넘긴 것 같은 이, 이 느낌.
그치 그치. 소렌토도 생각하고 있나요?
아, 저는 소렌토 하이브리드로 생각하는데 이거는 뭐예요?
아, 이건 가솔린이에요.
아이씨,
아니, 왜 그러냐면 하이브리드를 샀잖아? 그러면 팔 개월 걸려요.
출고가 이것도 근데 오래 걸리잖아요.
너무 오래 걸려. 가솔린 한 달. 한 달에서 한 달 반.
가솔린도 한 달. 그리고 이 연비가 몇 나오죠? 아.
가솔린이라서 엄청 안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도 않아요.
아.
한 팔?
구?
에? 팔, 구밖에 안 나와요?
왜 팔구면 잘 나온 거지?
팔, 구면 존나 안 나오는 건데?
아, 서울 도심에선.
그죠? 도심에서 팔?
아니야, 팔구면 괜찮은 거야.
아, 그래요? 근데 제가 또 쏘렌토가 멋있다고 생각하는 게 남자의 자동차잖아. 근데 우리나라는 다들 테토력이 너무 높아서 무조건 큰 차, 큰 차, 큰 차를 뽑는 거야.
아, 응.
이거 몇 씨씨죠?
이 점 오다 보니까 며칠 자동차세 냈거든?
그러면 한 이천오백 씨씨 되겠다. 네. 네.
삼십 얼마 나오더라.
자동차에서 아, 이 점 오는 어쩔 수 없어요.
포르테는 구만 얼마 나왔대.
와, 그거는 엔진이 없는 거 아니에요? 그 정도면 그냥 안에서 어떤 요정들이 발로 뛰고 있는 거 아니야?
말이 심하네.
<laughs> 아, 근데 형은 이 각도가 진짜 맛있다, 형.
그것도 나름대로 차였는데.
이 각도, 계속 이 각도에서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뭔 소리 하는 거야. 포르테도 좋은 차지만 쏘렌토도 국민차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
예, 예. 아, 국민차라서 괜찮다.
네.
예.
어, 이건 이거 엠지샷 아닌가?
아, 아니에요, 형. 미간이 왜 이렇게 넓지, 형?
아, 얼굴로 욕하네 이제.
<laughs> 얼마였죠?
시그니처 라인이 조금 트림이 높아요. 거기 좀 옵션 넣어서 사천 중반?
올 현금 아니면은 할부?
아이씨, 다 갚았습니다.
아직 은행 거예요? 와, 그럼 이거 형 거네.
제 거예요.
이거 몇만 타셨죠, 지금?
만 삼천. 올해 일월에 뽑았죠.
예.
쏘렌토를 사시는 분에게 좀 팁을 드리자면 이제 이십육 년형이 나왔는데 많이 달라졌어요.
어, 뭐가 달라져요?
하이브리드 기준 말씀에 휠도 바뀌었고 터치식 바뀌었어.
어.
핸들이.
아, 아 그래요?
이게 진짜 커.
이게 좀 안 좋은 게 있나?
툭툭 쳐줘야 돼, 크루즈 할 때.
아, 아, 뭔지 알아요.
근데 그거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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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커져.
손만 대면 되는구나. 아, 이거 중요.
핸들이 바뀌었어 아예.
비싸졌잖아요, 그 대신.
얼마 차이 안 나요. 거의 근소하게 올랐다.
그리고 이 쏘렌토의 장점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감가가 존나 적습니다.
아, 맞아요.
차다. 이게 차 모르시는 분들은 쏘렌토라고 생각하면은 엥? 국산차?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 국산차에서는 거의 하이엔드라고 봅니다.
공부 좀 많이 했네.
아이, 난 알지.
아, 팁을 좀.
물론 지브이 칠공팔공에 비하면은 약하겠지만 솔직히 지브이 팔십 연비도 너무 낮고 약간 허새끼가 있다고 봐.
그래 그래. 맞아.
어.
그 경민이 영상을 봤는데 리모컨으로 차 시동 켜고 다 하더라고.
아, 아 그래요?
기아 현기 다 돼요. 응. 네.
우와!
다 돼요 이제.
이거 멀리서도 돼요?
나 이거 집에서 해놓고 닫거나 시동 켜놔.
어.
겨울이니까 켜놓고 얘 하잖아.
어.
바로 타요. 문 잠가 해제. 이렇게 잠기고.
와, 과학 존나 발전했네.
이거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백화점이나 이마트 가면 옆에 빼곡히 주차돼 있단 말이야.
어. 어. 아우, 힘들지.
못 들어가지.
못 들어가지.
어, 나 어떡해. 들어가야 되는데 너무 좁아! 가면 이럴 때 버튼 하나 누른다?
예? 네? 와. 잠깐, 안에 사람 없잖아. 어이, 에프에스디냐고. What?
이제 또 주차를 해야 돼. 아, 옆이 너무 좁아!
예.
가면 이제 이거 딱 누르면
What?
아, 어디 찍어?
아직도, 아직도 안 끝났어. <laughs> 이거는 나 근데 진짜 갖고 싶은 기능이다.
진짜 편합니다. 그리고 그 테슬라를 봤는데 뭐 나이트처럼 막 조명 테슬라 댄스 그런 게 있다더라?
예, 예. 아, 테슬라 댄스. 예, 예.
제 쏘렌토에도 쏘렌토 댄스가 있습니다.
아, 이것도 된다고요?
도렌토 댄스 보여줄게. 테슬라가 있는 게 아니야.
아, 이게 요즘 차들은 다 되는가?
어때?
어때? 도렌토 댄스. 단점은 두 손이 존나 바빠. 아, 쥐나겠다. 이것도 도렌토에도 이런 게 있다.
예. 아유, 손놀림이 기가 막히시다, 형.
아이 그럼.
예.
얘 진짜 왜 보는 거야? 야, 아저씨,
끝났어요?
야, 너 주차비 내, 이 정도면. 여기 계속 앉아있을 거면.
아저씨 일하니까 가요.
어.
아니 그러니까 보통 나 원래 촬영을 하면 옆에서 좀 잔바리도 치면서 좀 따먹으려고 왔는데 샷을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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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미안하다. 내가 미안하다.
또 뭐 여기 옆에서 저 잔바리 쳐서 못 껴봤자
그치. 잔바리 옆에서 잔바리 시바이까지 쳐버리면 힘들어버리니까.
이거 뭐 조회수 어차피 오만도 안 나오는데 뭐 쳐봤자 뭐 여기서 웃겨봤자 뭘 하나.
잔바리는 잔바리 알아보는 법이야.
뭐라고? 말, 뭐라고?
와, 이걸 저러?
와, 말이나 똑바로 하세요 제발.
잔바리는 잔바리를 알아보는 법이야. 또이 또이야 우리 셋이 솔직히.
근데 이게 또 다음 자동차가 또 최재우 씨가 나올 수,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아 진짜?
아, 재우.
에, 재우가 이잖아.
걔 차 훔쳤다며? 걔 할 리가 없어.
우와, 우와,
아, 오도시 오도시 오도시.
걔 차 훔쳤어.
와, 이, 와, 이기적이다.
이걸로 있어 없어.
와.
차 훔쳤어 걔.
아니 차소개보다 이 토크가 더 재밌는데요?
야, 질투의 화신. 어. 아, 토크 맛있긴 한데.
중간중간
아,
아 예 예.
넣죠.
아, 아, 아.
저한테 오지 말아주세요.
짜잔.
오, 베이지 컬러로 그냥. 와, 근데 차 진짜 이쁘다. 아, 이거 앉아봐도 되죠? 와.
부드럽죠? 그리고 이런 ambient light도 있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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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옵션 아니죠?
아, 옵션이에요. 트림에 따라 있어요.
와.
파노라마, 파노라마.
아, 파노라마 선루프 한번. 와, 파노라마 선루프 어디까지 열려? 어, 미쳤나봐.
이게 다 열려요.
와.
어때요?
와.
개쩔죠? 이게 파노라마예요.
<laughs> 와, 이거 파노라마 개쩌네.
네, 다 열려. 뒷자리에서 봐야 돼.
깜짝 놀라셨죠? 이게 천장 뚫려 있는 거예요, 지금. 심지어 여기까지도 지금 파노라마가 있어서 이거 한여름에 시원하겠다, 그냥.
근데 이게 지금 보기엔 조금 좁아 보이잖아요.
어, 지금 사실.
왜, 왜 그러냐면 옵션 자동으로 이게 또 이게 앞으로.
오.
음.
어, 어. 와. 아, 형 뭐 사업할 거예요? 아, 공간이 너무 넓은데 트렁크가? 아, 형 이거 차박 무조건 되겠다. 두 명이서도 잘 수 있겠다. 어, 이건 뭐예요?
여기 잡동사니. 여기 이제 쓰는 축구화.
아, 잡도. 아, 축구화랑.
뭐 이런 잡동사니도 있어요.
아, 아, 아.
예.
아, 저기 결혼하셨잖아요.
아, 예.
축하드립니다. 예, 예.
아, 아유, 일 년이 다 돼가는데?
아, 제가 결혼식을 갔었나요?
내 결혼식에 촬영하고 왔던데요? <laughs> 밥 처먹은 거 나 몰랐는데? 나 며칠 전에 알았어. 밥 처먹고 촬영하던데?
아, 맞아. 그때 뭐 다이어트 브이로그 같은 거 하고 있었을 거예요.
예, 예, 예.
예. 제가 축의금 낭낭하게 했나요?
아, 뭐 실망하진 않았습니다.
아, 그죠, 그죠, 그죠.
김원식이 김원식 했다.
하여튼 이게 패밀리카로도 좋다. 그리고 만약에 여자친구가 생긴다? 뒷자리에서. 근데 나는 조금 아쉬운 거는 사천오백이면 조금 비싼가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어? 근데 그게 다 그 정도 해요.
아, 이거 승차감 한번 보고 싶긴 한데.
아, 다.
어, 주차장 한 바퀴만.
저 거지는 어떡하나?
아이. 아, 이 새끼.
아, 진짜.
형 이따 치죠? 운전하다가.
아니, 타고 오세요. 예?
아니 근데 얘는 진짜 왜 온 거야? 이렇게 안.
아, 진짜 그냥 심심해서 왔고 형이 너무 잔발이다 보니까 자기가 힘을 보태줘야 된다고 착한 마음에 온 거예요.
그래?
어.
야 며칠 전에 서든 영상 올렸더라?
네.
유튜브 진짜 마음대로 하는 거야?
제가 지금 앉아있으면 생각을 좀 해봤는데 지금 이 영상의 베스트 댓글 제가 맞출 수 있습니다.
어, 뭔데?
원세가 야라를 그만 떨고 또배집이나 올려라.
야, 씨발, 너가 그만하면 진짜 그거 달린다고.
개추 눌러주세요.
이거 안 돼요. 니마이 도배됩니다 그걸로.
이거 이거 편집하는 거예요.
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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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죄송합니다. 제가 도징징을 섭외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왜 죄송해?
제가 다음 영상으로 쌈뽕한 유튜버를 섭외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아니, 그러니까 나는 원식이 형이 이해가 안 되는 게 또배집 딸깍해서 이십만 뽑으면 되는데 왜 그냥 굳이 섭외해가지고 오만으로 뽑는다는 거야 조회수를.
어.
도배집은 한계가 있어. 그것도 하면서 다른 것도 해야지.
그런가?
그래야 구독자가 올라가지.
그것도 맞긴 해.
이것도 맞는
그래.
아, 맞는 말이긴 해.
말이긴 하다.
누구처럼 여자 불러가지고 맨날 밥 처먹고 조회수도 안 나오는 거. 그러다 지 혼자 써들하다 이만 나오고 또 여자 부르고 이게 나아.
그 사람 열심히 한다던데.
한번 드라이브 가보겠습니다.
에, 한번 눌러보세요.
오. 와. 내 티볼리는 시동 걸면 나 힘든데 시동 걸까 이렇게 걸리거든요. 얘는 원식아 가자 이러면 삼십 대 멋진 형 같은 느낌으로 걸린다.
어.
내비게이션 어떻게 해요?
제가 지금 애플 카플레이 연결돼서 그냥 누르면 됩니다.
아, 아. 레전드다. 어, 네이버 지도 바로 있네.
아니 그럼
와, 나 핸드폰 연결해서 쓰는데 여, 여기 이런, 이런 거에다 이렇게 해서 그 내비 보면 뭐.
아, 차 산지 얼마 됐다고 벌써. 아, 이런 걸 원해. 너 아직 안 돼. 이런 거 원하면.
이거 드라이브 어떻게 바꿔?
어.
브레이크 밟고 뒤로.
밟고 돌려요 뒤로.
아, 요런 느낌.
됐어요. 썬루프 열고 또 한번 달려봅시다.
어, 어, 어. 그럼 진짜 살짝 몰아볼게. 살.
에?
어, 왜 안 가? 브레이크 뗐는데?
오토 홀드라고
아, 오토 홀드.
말 그대로 자동 홀드예요.
이게 엑셀 밟으면 풀려요, 자동으로?
아, 그럼 풀리죠.
오, 어, 살짝 몰아볼게, 살살.
에?
오, 와! 오, 부드러워.
근데 운전 좀 하냐 근데?
아, 운전 많이 했어요, 지금.
아, 오.
한 오백 킬로미터 정도? 어, 어, 야, 차 진짜 부드럽게 나간다. 그 모드 바꾸는 거 있어요? 우와!
이 노멀.
스포츠, 스마트. 저 스포츠로 한번 가볼게요. 스포츠 하면 핸들이 좀 무거워지는 걸로 알고. 어, 좀 무거워져.
아, 진짜?
어.
나 안 해봤어.
어, 스포츠가 무거워져, 핸들이. 이게 테슬라보다는 좀 약하긴 한데.
오. 아이, 근데 전기차가 스포츠 모드 의미가 있나?
느낌이구나. 그치, 그런 느낌. 와!
내연기관차가 해야지.
와, 이거 엑셀 한번 살짝 밟아볼게요. 차 안 오죠?
에? 에?
와, 잘 나가.
다른가요?
진짜 잘 나간다. 와, 이거 도로주행도 한번 나가보고 싶긴 한데.
에. 전기차가 제로백은 좋다 쳐도 이 내연기관의 그 감성은, 에, 제가, 제가 며칠 전 전기차 탔거든요.
어. 못 이겨. 형, 승차감이 너무 좋다.
진심 토할 뻔했어.
아, 그거 좀 나요.
마음에 듭니까?
어, 좀 마음에 들어요. 일일 주행보험 만 원 들었기 때문에 뽕을 좀 뽑을게요.
네.
주차도 한번 해봐도 돼요, 이거?
아,
나, 나 니마이로 주차 연습 좀 해도 돼, 이걸로?
하세요. 아무래도 여기 좀 넓다 보니.
아, 근데 오늘은 좀 연습할 맛이 안 나긴 한다. 오, 뭐야, 이거 있네!
어, 당, 어, 당연하죠.
서라운드! 와, 미쳤네.
아, 있어야지. 근데 이런 걸 또 넣은 이유가 솔직히 전 필요 없거든요.
응.
팔 때.
아, 팔 때 이거 중요하지.
아, 이런 걸 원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내가 생각한 건 바로 옆에 붙이는 거였는데,
이게 커서 이게 느낌이 다르다니까.
아, 느낌이 다르네. 차가 크니까.
이게 차가 크니까 그 티볼리 감성 가면 안 돼, 이 양반아.
어, 이거 주차 좀 어렵다. 아, 그리고 오토 홀드 계속 잠기네?
아, 근데 풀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예. 포르테 타다가 나도 이거 타니까 주차가 힘든 게 차가 너무 커. 커요.
큰 게 난 오히려 나 같은 초보 운전한테는 좀 겁으로 다가온다. 저 일구이 옆에 다시 주차해볼게요.
예. 그냥 이거 치자.
쟤 쳐도 되나?
솔직히 제 쳐도 딱히 달라질 건 없어.
근데 난 쳐도 될 것 같긴 해.
응, 영상 편집만 하면 되지.
큰 게 오히려 어?
근데 지금 조용. 조용하죠?
어, 왜 이렇게 조용하지?
시동이 꺼졌거든.
어, 왜요?
요즘 있는 기능들이에요. 연비를 아끼기 위해.
내가 브레이크 오래 밟고 있으니까. 그럼 이거 어떻게 다시 켜요?
밟아보세요.
와, 쌀 것 같다.
근데 이게 요즘 차 있어요.
어. 아, 그래요? 아, 근데 나 이거 엔진 걸 때 소리가 진짜 부드럽다.
예.
이거 형 나한테 팔래요? 형 차 안 쓰잖아요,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천에 팜.
왜 가격이 올라요?
유튜버.
우와, 아, 나 엑셀 한번 봐봐. 와, 존나 잘 나가네, 미친 새끼.
<laughs> 욕을 해, 내 차에.
아, 너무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문제 딱 하나밖에 없어요, 얘는.
문제?
너무 커서 주차가 힘들다.
아.
더 붙여요?
에, 에. 아니, 다 돼요. 에, 에, 이 정도.
이 정도 이렇게 하고 파킹 어떻게 하죠?
눌러요.
아, 섹시.
예?
이 어두울 때 이 ambient 싹 나오고, 형 여자친구라 생각하면 무드 싹 타다가 바로 키스 받기. 이거 자동주행 어디 어느 정도까지 돼요?
자동주행 이 단계. 그러니까 얘가 알아서 이제 깜빡 키면 들어가지.
근데 안 써봤죠?
써봤어. 나 자주 써, 크루즈. 아, 너 때문에 연비 개망했잖아. 일 점 육이 뭐야. 야, 지바겐도 이만큼 안 나와, 이 새끼야.
이게 장단점이 확실해요. 장점은 일단 디자인. 난 디자인도 괜찮은 것 같고, 어, 디자인 진짜 괜찮고, 어디 가서 그 돈십 소리 안 듣는.
아, 디자인 인정. 저 새끼 음악.
촬영하잖아.
어, 근데 뭐 이렇게 막 오래 찍어요?
<laughs> 아, 이제 끝났어. 어, 이제 끝났어.
아, 끝났어요? 아, 끝났구나.
어, 이제 끝났어. 그리고 실내가 확실히 국산차답게 존나 쌈뽕하게 뽑혔다. 그리고 각종 편의 이 정도 편인데 가격이 이 정도면 가성비지 않나.
테슬라가 오천이 넘지?
보조금 받고 오천사백 썼다 그랬어요.
그 돈이면 지브이를 가지. 지브이 칠십을.
이게 테슬라보다 천만 원 정도 싼 거잖아요. 오케이. 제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솔직하게.
솔직하게 솔직하게 가격 대비 집밥 충전이 안 된다는 전제하에 저는 테슬라보다 쏘렌토가 낫다.
진짜. 아,
아, 쏘렌토 진짜 괜찮아. 존나 부드럽고 승차감 개 좋고 테슬라보다 낫습니다.
이십 인치에도 불구하고 칭찬 괜찮습니다.
어, 여러분 차 살 때 이거 무조건 오피셜 봐야겠다. 쏘렌토가 테슬라보다 승차감도 낫고 가격도 천만 원 싸고 감가도 없고, 대신 단점 하나 있어요.
맞아. 뭐?
너무 많이 보여.
아,
아, 진짜 시내 주행하면은 차 다섯 대 중에 두 대는 쏘렌토예요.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길거리에 열 명 있는데 일곱 명이 보따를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해봐.
오, 기분 좋다.
음. 그거예요. 업자 입장에서는 그만큼 인기가 있다는 거죠.
아,
일곱 명이 다 김원식 조진 으악 하는 보고 있으면 얼마 저 새끼 유튜브 안 하는 새끼인가?
응.
촬영한 거 뻔히 알면서 지금 전화하고 있는 거지?
아, 씨, 옆에서 전화를 하고 있네. 잔바리 유튜브 도징, 도징징의 쏘렌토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오 점 만점에 테슬라가 별 하나 깎여서 사, 쏘렌토가 오입니다.
네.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누유 발견했거든요.
왜, 왜, 왜?
물이 여기서 이렇게 뚝뚝 떨어진다고?
아, 비 왔잖아.
아, 누유 아니죠?
쏘렌토도 오줌 좀 싸야지.
그렇게 해가지고 쏘렌토가 별 다섯 개, 테슬라가 별 네 개로 감점됐습니다.
쏘렌토 오너로서 좋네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뭐야? 다음 누구예요? 아까 제욱?
삐 처리해주세요. 다음 컨텐츠는.
진심! 그분 백만 넘으신 분이잖아!
잘한다. 근데 선수다, 선수.
잔발이잖아.
자, 개인기 하나 하고 끝낼게요. 그냥 끝내기 아쉬우니까.
비행기요?
예. 하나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차인표인데요. 제 차 쏘렌토 보셨죠? 네. 맨발! 맨발!
자, 편집. 좋아요, 구독을 눌러라. 김원식 oppicial.
와, 미친놈! 뭐하는 거야, 저 새끼!
아, 원래 만나는 차마다 한 번씩 차박하고 있습니다.
아니, 테슬라에도 저러더만.